기존의 비트코인 사이클 세 번의 역사를 보면 모든 사이클이 두 번의 상승 곡선을 그려요. 이렇게 일 차적으로 올라가는 점진적인 상승 곡선에서 본격적으로 유동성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포물선 상승으로 넘어가는 두 번의 상승 각도를 그리거든요.
네.
근데 이번 사이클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상승 각도밖에 그리고 있지 않습니다. 그 얘기는 유동성이 아직 본격적으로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이고, 이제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유동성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과거와 마찬가지로 상승 기울기가 급격하게 기울어지는, 각도가 높아지는 이 타이밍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승 각도 기울기가 이제 가팔라지기 시작하는 그 시점부터는 매수는 조금 자중을 하는 것이 좋겠고, 그 어깨부터 머리까지는 이제 분할 매도를 통해서 모든 포트폴리오를 다 정리할 필요 없지만은 장기 투자 물량을 제외한 나머지 포트폴리오는 이제 탈출을 생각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죠.
네, 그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제 비트코인 지금 사도 될까일 텐데 현재 비트코인 투자에 대한 작가님의 솔직한 의견이 궁금해요.
네, 어, 이번 사이클은 저는 기존에 예측했던 그 사이클 길이보다 평균적인 사이클 길이보다 더 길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일 년 반 전에 썼던 비트코인 슈퍼 사이클이라고 하는 책에서는 올해 시월에 이제 사이클이 종료될 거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출간한 비트코인 슈퍼 사이클 이천이십육에서는 그 전망을 이제 수정을 해서 내년 일, 이 분기, 확률적으로는 이 분기 일 까지 이제 사이클이 더 확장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네. 음.
그 가장 큰 이유는, 어, 비트코인의 사이클이라고 하는 것은 공급 측 사이클인 반감기 사이클이랑 수요 측 사이클인 유동성 확장 사이클이 맞물려서 벌어지는 것이지 어느 하나의 사이클만으로 결정되는 것은 아닌데요. 이 두 개의 축 중 하나의 축을 담당하고 있는 수요 측 사이클, 유동성 확장 사이클의 타이밍이, 어, 미국의 너무 강한 경기와 고용으로 인해서 금리 인하가 지연되면서 뒤로 상당히 출발 시점이 밀렸어요.
네.
그렇게 되면서 수요 측 사이, 공급 측 사이클은 항상 사 년마다 제때 시작을 하지만 수요 측 사이클이 뒤로 밀리면서 이번 사이클이 조금 더 이렇게 쫙 늘리듯이 좀 연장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현재 비트코인의 각종 과열 지표들을 보면은 굉장히 중립적인 수준에 있는 상황이고요.
음.
과열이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유동성 확장이 시작되는 타이밍에서 사이클이 갑자기 종료될 확률은 저는 굉장히 낮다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사이클이 올해를 넘어 내년까지 갈 확률이 지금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비트코인 지금 투자하기에 매력적인 가격대인가요?
네, 어, 이번 사이클이 그렇게 확장되면서, 근데 그렇게 확장됐다고 해서 제가 생각하는 목표 가격이 바뀐 것은 아니거든요.
음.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십에서 삼십만 달러 정도의 목표 가격을 계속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까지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현재 있는 시점은 여전히 비트코인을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 되겠죠.
네. 어, 근데 팔, 구월이 좀 암호화폐 시장의 약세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게 단순한 계절성 때문일까? 아니면 그냥 투자 심리 때문일까요?
어, 일반적으로는 계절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한 이유가 명확하게 존재하는 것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팔, 구월 위험자산 시장 약세라고 하는 것도 증시에서 이미 오십 년, 백 년 동안 반복되어 있는 건데 그거에 대한 이유를 뭐 따져보면은 굉장히 많은 그런 썰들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일반적으로 자산운용사들이 보통 삼 분기 마감을 하는 곳들이 많아서 어, 팔, 구월에 그동안 이제 좀 오른 애들을 정리하면서 차익 실현이 많이 나, 일어난다라는 썰도 있고, 또 미국은 가을에 이제 입학하는 곳들이 많다 보니까 개인들이 어, 그런 입학금, 등록금 등을 마련하기 위해서 팔, 구월에 정리를 많이 한다.
네. 어. 네. 어.
또 가장 많은 썰 중에 하나가 여름 휴가를 가야 돼서 사람들이 다 팔고 여름 휴가를 가다.
맞아요. <laughs>
그런 여러 가지 썰들인데 그 솔직히 뭐 때문인지 누가 알아요.
아, 그쵸.
<laughs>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진짜 명확히 알 수 없는데, 그냥 한 가지 알 수 있는 거는 결론으로서 어쨌든 데이터로서 팔, 구월에 안 좋았던 적이 많다.
어.
그 데이터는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일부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어, 무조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음.
팔, 구월이라고 해서 오를 때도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확률적으로는 떨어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사고 다발 구간에 괜히 엑셀 밟지 말자.
어.
네, 그냥 조심조심 지나가자.
어.
그런 마인드로 해 나가면 되겠죠.
어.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이번 사이클 내년까지 보고 투자할 마음이 있는데 아직 투자 금액이 크지 않아.
네.
그런 분들은 오히려 팔, 구월이 좋은 매집 찬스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어.
근데 이 기간 동안 가격이 하락한다면 그때 더 많이 담을 수 있는 거니까요.
어. 그럼 이미 있는 분들은 지금 차익 실현을 좀 해놔야 되는 부분일까요?
어, 일단은 큰 틀에서는 저는 사이클 투자를 하기 때문에 네, 메인 그 투자 그런 포트폴리오는 건들지 않고요.
네.
그 안에서도 저 역시 약간 투기성의 포지션들이 있어요. 알트코인도 있고 비트코인 재무회사도 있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저는 레버리지 포지션도 가져가거든요.
음. 네.
그런 투기성 포지션은 어, 이 시즌 전에 조금 정리를 해두는 거죠.
음.
그러면 위험한 포지션은 정리가 돼 있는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메인 포트폴리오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니까 가격이 올라도 좋아요.
네. 네.
왜냐면 메인 투자 포트폴리오는 그대로 있으니까. 떨어져도 좋아요. 위험한 포지션 다 정리하면서 매수 여력을 확보해뒀으니까.
음.
떨어졌을 때 싼 가격에 줍줍할 수가 있게 되겠죠.
어, 그쵸.
그러니까 올라, 올라도 좋고 내려도 좋은. 네, 저는 이거를 이제 오를 땐 그냥 즐기고 내리면 줍줍하라는 의미에서 오질내줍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어. 네. 어, 네.
그런 오질내줍의 마인드로 이번 팔, 구월을 지나는 게 가장 좋다. 그러면은 네, 혹시라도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이 타이밍을 벗어날 수 있는 거죠.
어. 어. 그럼 작가님이 이제 팔, 구월에 이제 줍줍하실 생각을 갖고 이제 지내고 계신가요?
네, 그런 생각이 있고, 그래서 위험한 포지션들은 정리를 해둔 상황이고, 그다음 설명을 드렸다시피 안 내리고 계속 오를 수도 있어요.
어. 네.
하지만 메인 포트폴리오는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올라도 저는 좋습니다.
아, 그쵸.
어느 쪽이 되어도 좋은 거죠.
어.
그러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게 또 지금 이 사이클상에서 뭐 머리, 어깨, 무릎, 발이면 어디 정도일까요?
어, 저는 이제 몸통을 지나가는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음.
원래였으면 이제 어깨 수준에 해당을 할 텐데 방금도 설명드렸다시피 사이클이 확장될 것으로 생각을 하니까 몸통을 지나가는 사이클의 사-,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기존의 비트코인 사이클 세 번의 역사를 보면 모든 사이클이 두 번의 상승 곡선을 그려요.
네. 네.
이렇게 일 차적으로 올라가는 점진적인 상승 곡선에서 본격적으로 유동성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포물선 상승으로 넘어가는 이 두 번의 상승 각도를 그리거든요.
네.
근데 이번 사이클은 처음부터 끝까지 아직까지 한, 이 하나의 가-, 상승 각도밖에 그리고 있지 않습니다. 그 얘기는 유동성이 아직 본격적으로 들어가지 않기, 않았기 때문이고, 이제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유동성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과거와 마찬가지로 포물선 상승이 되는 이 상승 기울기가 급격하게 기울어지는, 각도가 높아지는 이 타이밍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네. 음.
그 타이밍이 오는 지점부터가 이제 가슴을 넘어가면서 어깨를 향하는 지점이 되겠죠. 그 지점부터는 가슴을 넘어서 이제 어깨를 향하는 지점부터는, 그러니까 각도의 이 상승 각도 기울기가 이제 가팔라지기 시작하는 그 시점부터는 이제는 매수는 조금 자중을 하는 것이 좋겠고, 이제 그게 어깨에 오면은 그 어깨부터 머리까지는 이제 분할 매도를 통해서 뭐 모든 포트폴리오를 다 정리할 필요 없지만은 장기 투자 물량을 제외한 나머지 포트폴리오는 이제 탈출을 생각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죠.
어. 네. 네. 음.
왜냐면 정확히 머리 꼭대기에서 팔 수는 없잖아요.
어, 그쵸.
네. 그런 전략들을 담은 게 이번에 이제 제가 출간한 이 비트코인 슈퍼사이클 이천이십육에서 이 그런 전망과 어떻게 탈출해야 하는가에 관한 그런 얘기들을 이제 본격적으로 담은 거죠.
네. 어, 그 책 언제 쓰셨어요? <laughs> 네.
오월 정도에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해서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타이트하게 썼습니다.
아, 네. 어.
왜 그러냐면은 긴 시간 동안 쓰면은 쓰는 동안 시장 상황이 바뀌잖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타이트하게 써서 이번 사이클 하반기를 지금 적확하게 예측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죠.
어, 그러면은 비트코인 슈퍼 사이클 종료 후에 예상되는 최대 하락폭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어, 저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은 여전히 하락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아,
왜냐면 에스앤피랑 나스닥도 어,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던 적이 있거든요.
네.
그럼 그런 자산들도 삼십 퍼센트 하락 같은 경우에는 쉽게 오는데, 하락장이 오면은 비트, 에스앤피가 시가총액 비트코인보다 열, 거의 스무 배 가까이 큰데 그런 자산도 삼십 퍼센트가 하락할 수 있고 오십 퍼센트가 하락할 수 있는데, 비트코인이 지금 이조 오천억 달러밖에 안 되는 자산이 뭐 오십 퍼센트 하락이 불가능할까?
그렇죠. 네.
생각해보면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어, 네.
여전히 그 이상의 하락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기관들의 자금이 그렇게 많이 유입이 돼도 오십 퍼센트 하락까지 갈 수 있는.
금도 삼십 퍼센트 넘게 하락한 적이 있어요.
아, 네.
비트코인보다 시가총액이 훨씬 큰데도.
오십 퍼센트는 <laughs> 갈 수도 있는.
갈 수 있는 정도가 아니고 언, 언제든 갈 수 있는 폭이죠.
네. 아, 네.
예, 그 이상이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투자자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까요?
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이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변동성이 굉장히 큰 자산이고, 특히나 공급 주기와 수요 주기와 맞물려서 사 년 사이클이라고 하는 패턴이 굉장히 뚜렷하게 형성되는 자산이기 때문에 무슨 금이나 부동산처럼 그냥 무조건 장기적으로 모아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보다, 그 다음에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그런 명확한 패턴이 없기 때문에 내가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가 되게 애매하거든요.
음. 네.
근데 비트코인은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어느 정도의 답안지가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답안지를 이용해서 사이클을 타는 투자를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투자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음. 네. 어. 근데 저처럼 초보 투자자들은 이제 팔, 구월에 이제 조정장이 올 테니까 팔, 구월까지 기다렸다가 쌀 때 사고 이제 연말에 확 오른다고 하잖아요. 코인 시장은. 그래서 연말에 팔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건 좀 안 좋은 생각일까요?
일단은 단기적인 가격은 예측할 수가 없어요.
네.
팔, 구월에 일반적으로 안 좋은 건 맞지만 이번에는 팔, 구월에 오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뭔가 예측을 해서 내가 막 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올인이라고 하죠.
네.
풀매수 풀매도 이런 식으로 투자를 운용하다가는 거-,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성공하지 못합니다.
네.
그렇게 풀매수 풀매도 하면서 예측하면서 했던 주변 사람 중에 투자로 돈 번 사람 한번 있나 봐보세요.
음.
거의 없을 겁니다.
음.
그게 이미 정답을 알려주는 거죠.
그럼 계속 분할 매도 매수 패턴이랑 사이클을 타는 투자로 계속.
그러니까 자산의 가치를 이해한 상황에서 이 자산의 가치가 언제부터 어, 본격적으로 추세를 타기 시작하는가, 그 다음에 언제 추세를 잃는가라고 하는 긴 모멘텀의 흐름에서 파악을 하면서 중장기적인 투자를 해 나가야지 자산을 복리 효과로 계속해서 증식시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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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몇 달 정도의 이런 짧은 기간만 보고 어, 올인 투자를 반복하다가는, 이런 투기성 투자를 반복하다가는 어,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그럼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갖고 갈 때 포트폴리오에서 한 몇 퍼센트 정도를 장기적으로 갖고 가는 게 좋을까요?
그거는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고요.
네.
내가 지금 이십 대고 모아놓은 자금도 별로 없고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사람은 그냥 백 퍼센트 사이클 어, 후반부에 매도할 수도 있어요.
네. 네.
반면 나는 잉여 자금이 굉장히 많고 한 내가 투자하고 있는 자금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한 십 년 동안 묵혀놔도 상관없는 자금이다.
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전체 포트폴리오의 오십 퍼센트를 그냥 모아가는 자산으로 사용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만 사이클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 범위 안에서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그 자산의 시간 지평을 잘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나는 몇 퍼센트 정도는 그냥 장기적으로 모아가는 비중으로 남겨두고 몇 퍼센트를 매도를 할 것인가, 사이클을 타는 투자를 할 것인가, 그거를 좀 잘 생각해서 스스로 비중을 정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음. 그럼 이제 비트코인 투자에 관심은 있지만 아직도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약간 한 가지 조언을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이제 일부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 세계 최고의 은행, 그 다음에 세계 최강 국가인 미국, 전부 비트코인을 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이 비트코인이라고 디지털 자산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명확한 선두 리더로 나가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죠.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자산이 이제부터 향후 이십에서 삼십 년 동안 완전하게 하나의 전통 자산군 중에 하나로 편입이 되기 시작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런데 아직까지 그 편입도는 영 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수준이에요.
네.
이게 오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 편입이 되기 시작한다면 이 자산의 성장 가능성은 정말 무궁무진하다.
네.
어, 어떻게 보면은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으로 치면은 강남 이제 개척 사업 막 시작하는 수준의 그런 상황, 또는 천칠백 년대 맨하탄의 개척 사업을 막 시작하는 그런 수준의 상황.
네. 어.
하지만 맨하탄은 수백 년 동안 발전했지만 현재는 그런 아날로그 시대가 아니죠.
네.
디지털 시대, 에이아이 시대죠. 그 발전, 과거에 이백 년, 삼백 년 동안 해왔던 발전을 이제는 이십 년, 삼십 년 만에 하게 될 겁니다.
음.
그러면은, 어, 엠에스티, 어, 스트래티지의 씨이오인 마이클 세일러가 얘기했듯이 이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시장, 그다음에 디지털 자산이라고 하는 시장은 일종의 사이버 맨해튼이에요. 이 세이브, 사이버 맨해튼에 지금까지는 개인들이 이제 땅 사고 팔았던 거고, 이제는 국가와 기관들이 들어와서 본격적으로 개간 사업, 개척 사업 시작하게 하는 그런 완전 초기예요.
어. 네.
그리고 이 완전 초기는 과거 아날로그 시대와는 달리 이십, 삼십 년 안에 빠르게 개발이 다 끝나버릴 겁니다.
음.
그런 완전 초기, 어, 초블루 오션에 지금 입구에 막 있는 거예요.
어.
이 어마어마한 기회를 그냥 눈 뜨고 지켜볼 것인가.
어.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최소한 어느 정도 사는 게 좋을까요?
어, 뭐 그거는 당연히 연령이나 각자의 성향이나 그다음에 자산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고요.
네.
이번에, 어, 투자의 전설 중에 한 명인 레이 달리오라고 하는 분이 굉장히 좋은 말을 했죠.
네.
누구나 금과 비트코인을 십오 퍼센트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근데 그 안에서 보수적일수록 십오 퍼센트 안에서도 금의 비중이 크겠죠.
아. 네.
공격적일수록 십오 퍼센트 안에서도 비트코인이 크겠죠.
음.
그다음에 아주 공격적인 투자자는 뭐 금이나 비트코인 어느 하나만 가지고 있는 것도 가능하다고 본다면은 결국 레이 달리오 같은 전설적 투자자조차도 비트코인 포지션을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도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대체로 우리 같은, 어, 아마추어 투자자, 특히 이제 젊은 분들보다는 훨씬 더 보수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아, 네.
그런 것까지 감안한다면 비트코인의 포지션의 비중을 어느 정도까지 늘릴 수 있겠다라고 하는 조금 예측이 가능해지죠. 그걸 이제 개인의, 어, 상황이나 연령대, 그 다음에 성향에 맞춰서 아주 보수적인 그런 전설적 투자자조차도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는 그러면 뭐 한 삼십 퍼센트도 가능하겠다.
어. 음.
왜냐면 아직 젊고 공격적이니까.
네.
그런 식으로 스스로 좀 판단을 해볼 수 있겠죠.
어. 그럼 작가님의 개인적인 목표 수익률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저는 어떤 특정 수익률을 딱 정해놓고 뭐 투자를 하지는 않고요.
네.
왜냐면 그런 거를 정해놨다가는 그런 수치에 어, 집착을 하게 돼요. 네.
맞아요.
그렇게 집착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페이스를 잃기 시작하거든요.
네.
내가 예를 들어서 매년 삼십 퍼센트 자산을 불리겠다라고 목표를 세웠는데 올해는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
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점점 무리한 투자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런 식으로 집착을 하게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뭐 딱 비전을 정해놓고, 그러니까 그런 단기적인 목표 가격이나 이런 것을 정해놓고 하진 않고요. 저는 항상 장기적인 비전을 바라보면서 투자를 하는 편이고, 어, 그런 의미에서 저는 비트코인이, 어, 향후 이십에서 삼십 년 안에 전 세계 자산군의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기본적인 아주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투자를 해나가고 있고, 다만 그 안에서 그 과, 그 길까지 가는 과정에서도 사 년마다 사이클은 발생할 것이기 때문에 그 사이클을 어느 정도 이용하는 투자를 하자라고 이런 좀 큰 틀에서의 비전만 정해놓고 투자를 하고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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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